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타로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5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무척 사랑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함께라면 가난해도 행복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최근에 생각이 많아졌다고 나옵니다. 안정된 상황을 만들기 위해 무척 애쓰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빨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사랑이 더 커져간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말이 잘 안 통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에게 지혜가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빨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다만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 다투는 일에 지쳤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의 대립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자신의 말만 내세우지 말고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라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하지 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뇌화풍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여러분과 상대방 사이에 경제적인 안정이 있을 때 서로가 더 화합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과 의견을 조율해 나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면서 서로의 의견을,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붉은 토끼풀 꽃이 나옵니다. 이는 상대방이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주황색을 볼게요. 주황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은 상대방을 무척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뜨겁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자존심이 무척 강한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자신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숨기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주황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연락을 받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외로움과 고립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이 무척 많이 힘들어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주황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좋았던 추억이 여러분들을 연결해 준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신이 여러분에게 무시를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여러분이 자신을 존중해 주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의 어린아이 같은 부분을 포용하라는 것입니다. 포용하고 배려하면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지화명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지금의 상황이 무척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유를 가지고 시간이 좀 더 흐르기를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다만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비수리 꽃이 나오네요. 이는 여러분과 상대방의 마음속에 서로가 깊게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음속의 사랑을 믿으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노란색을 볼게요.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무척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스트레스도 극에 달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아직은 특별한 결과가 없지만 열정을 가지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노랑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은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운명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지금 상황이 서로에게 너무나 고비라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노랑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운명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마음속 깊이 여러분들을 신뢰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이별을 완전히 믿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다른 커플과 여러분의 상황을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교하면 할수록 상대방과 멀어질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화천대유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크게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손해가 있더라도 웃어 넘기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채우라고 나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면 몰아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마타리 꽃이 나옵니다. 이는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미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지않아서 사과의 메시지를 보낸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초록색을 볼게요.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아직 안정된 환경 속에 있지 못하다고 나옵니다. 살아가는 게 무척 괴롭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옵니다. 이를 위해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무척 불안한 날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나옵니다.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가 눈치만 보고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재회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마음이 닫혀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 자신의 타이밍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자꾸만 어긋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꿈만 꾸어서는 그 어떤 해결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실행해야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화택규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규자는 어긋날 규자입니다. 상대방과 자꾸만 어긋나게 된다고 나오네요. 서로의 타이밍이 자꾸 어긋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여러분이 하는 일이나 여러분의 연애가 전부 편안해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파란색을 볼게요.
파랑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계획은 있지만 그 계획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일이 너무 많고 감당하기 힘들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파랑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혼자서 생각이 많아진다고 나옵니다. 고민이 무척 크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척 많다고 나옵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재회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파랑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대화를 원한다고 나옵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만나기 위한 명분을 자꾸 찾지 말라는 것입니다. 명분 없이도 보고 싶은 마음으로 연락해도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술의 둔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둔자는 막힐 둔자입니다. 지금 당장은 재회운이 막혀 있다고 나오네요. 시간이 좀 더 흐르기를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이 생각을 좀 더 많이 할 필요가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의 진정한 사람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끈끈이 대나물 꽃이 나옵니다. 이는 여러분과 상대방의 사이에 함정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상황을 찬찬히 다시 살펴보라고 나오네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